정부와 여당이 근로시간 단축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평균 근로시간은 OECD 국가 중 두 번째로.
정부가 밝힌 통상임금 적용 가이드라인에 대해 노동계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노동시장 구조 개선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우리 세대가 꼭 해내야만 하는.
지난 2014년을 돌아보면 슬픔과 절망 속에서 아우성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12틀. 오지 말았어야 할 시간이었다.
304명의 소중한 생명이 차가운 바닷속에 수장되었고 구하지 못했다는 미안함은 여전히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상흔이 되어 남아있다.
어처구니 없는 사고로 우리는 귀한 생.
노동계도 시련의 한 해였다. 2013년 12월 18일 대법원 전원 합의체 통상임금 판결과 고용노동부의 통상임금 노사지도 지침 등의 여파로 인해 금속노련 산하 노동조합의 2014년 임단협은 그리 녹록치 않은 조건에서 시작되었다. 통상임금 외에도 근로시간, 교대제, 정년 연장 등 굵직한 사안들이 핵심 사항으로 교섭 테이블에 올라왔다. 우리 금속노련은 이러한 상황에 대한 타개책으로 시기 집중을 통한 공동요구, 공동투쟁의 기치를 내걸고 전국 대표자 대회를 개최하는 등 국면 전환을 위해 노력했다.
노사정이 앞으로의 대화 방향과 과제를 담은 기본 합의문을 채택했습니다.
2014년은 노사정 관계 또한 매우 엄혹했다. 2014년 9월 19일자로 노사정위원회 내에 노동시장 구조개선 특별위원회가 설치되었고, 정부는 이를 기회로 삼아 일반 해고 요건 완화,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요건 완화, 임금체계 변경 및 임금 피크제, 비정규직 사용기간 확대 및 파견 대상 확대, 노동시장 관련 특별 연장 근로 허용 및 탄력적 근로시간 확대 등 노동시장 구조 개혁안을 받아들이라고 노동계를 압박했다. 이는 정부가 재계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반영한 것으로 임금을 삭감하고 비정규직을 더욱 확산하는 등 노동 조건을 하향 평준화시킴으로써 오히려 노동시장 이중구조를 고착화시키고 악화시키는 내용들이다. 한마디로 더 쉬운 해고와 더 낮은 임금, 더 많은 비정규직을 양산하고 근로조건을 개악하겠다는 것이다.
2014년 금속노련은 거세고 치열한 현장의 생존권 사수투쟁과 함께했다. 경기지역본부의 하이디스 노동조합의 정리해고 철회투쟁, 부산지역본부의 롤스로이스 마린코리아 노동조합의 정리해고 철회투쟁, 안산시흥지역본부의 일진전기 노동조합의 정리해고 철회투쟁 등 2014년에는 그 어느 해보다 부당해고 투쟁 사업장이 많았다. 롤스로이스 마린코리아 노동조합과 일진전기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투쟁의 고삐를 놓치지 않고 일터로 돌아가기 위해 싸우고 있다. 이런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금속노련은 각종 교육사업과 현장 지원 활동, 정책사업을 게을리하지 않고 건강한 조직으로 거듭나기 위한 꾸준한 활동을 전개했다. 제조연대 차원에서 교섭위원 교육, 노동법률 교육, 선전 선동교육을 실시하였고 여성, 산안, 문화, 홍보 교육 등을 실시했다. 현장 지원 활동의 일환으로 2014년 10월 7일부터 12월 12일까지 16개 지역본부를 순회하며 간담회를 실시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2015년 사업계획에 반영했다. 금속노련은 금속업종 특성을 반영한 임금체계 개선 방향에 대한 연구, 금속노련 조직 발전 방안에 관한 연구, 제조업종 단체협약 분석 사업 등 정책 연구 사업도 실시했다. 금속노련은 양대 노총 제조 공투본을 출범시키고 본격적인 투쟁에 돌입하였다. 제조 공투본은 통상임금 정상화, 실노동시간 단축을 위한 국회 토론회 4천여 명이 참여하여 서울시민과 함께한 제조 공투본 출범식, 노동시장 구조 개혁을 강요하는 정부와 노사정의 규탄 긴급 기자회견 등 숨가쁘게 달려왔다. 이제 제조 공투본은 노사정 대타협이 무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노동시장 구조개혁 시도에 맞서 총파업을 포함한 총력투쟁을 준비하고 있다. 6월 15일 전국 동시쟁의 조정신청 접수투쟁과 6월 25일을 전후해 파업 찬반투표를 진행할 것이다. 6월 29일 이후에도 언제라도 총파업에 나설 수 있도록 준비태세를 갖출 예정이다.
노사정 협상이 결국 결렬됐습니다.
정부와 사용단체의 입장의 본질적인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노사정 대타협을 이끌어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정부는 더 이상 노동개혁을 늦출 수 없다며 큰 줄기의 입법안을 내놨습니다.
한국노총은 결국 지난 4월 8일 노사정 협상 결렬을 선언하였다. 노사정 협상이 결렬된 이후 정부는 심각한 고용 불안과 근로조건 개악을 가져올 상시적인 해고와 취업규칙 변경을 위한 행정지침을 일방적으로 현장에 시행하겠다고 밝히면서 노동계와 전국의 노동자들을 분노로 들끓게 하고 있다. 노사 간 자율적으로 체결된 단체 협약에 정부가 개입하여 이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것은 헌법에 보장된 단체 교섭권을 무력화하고 노동 기본권을 철저히 유린하는 반노동 정책이자 초헌법적 발상이 아닐 수 없다.
금속노련은 철의 노동자의 명예와 자존심을 걸고 일반 해고요건 완화 저지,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완화 기도를 기필코 막아낼 것이다. 또한 청년 실업 문제 해소, 비정규직 축소 및 차별 철폐, 최저임금 현실화, 파견 확대 저지 등 정권과 자본의 독주와 반노동 공세에 적극적이고 강력한 투쟁으로 맞설 것이다. 2015년 우리 연맹은 더욱 강력해진 금속노련으로, 승리하는 금속노련으로 거듭날 것이다. 연맹과 상급단체를 뛰어넘어 400만 제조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더 나은 삶을 위해 국가 정책 개입 역량을 강화시켜 나갈 것이다. 우리 금속노련은 2천만 노동자의 권리를 지켜내는 투쟁, 노동자의 기본권 신장을 위한 투쟁에 12만 조합원의 이름으로 승리할 것이다.
이제 우리 노동자가 반드시 심판합시다.